근데 DRX도 예, 충격파가 지금 없는 상황이라서 이거 자신 있게 나가기 좀 어려울 것
한타구도 이건 예, 이거는
아, 잭스 위치
같은데요.
한타를 그래서
너무 좋은데?
뭐 안쪽으로 일단 도란이 들어가다 빠져나오는데 정면을 바라봅니다.
근데 도란 먼저 근데
일단 정면 뽕성 그리고
일단 반응했고요.
들이대면서 어그로 끄는 거죠.
예, 더 때려요, 더 때려요, 더 때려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동안에 서로 top이 지금 괜찮았죠?
가인 들었고, 오케이. 잘 물었다. 잘 물었다. 잘 물었다.
도란 1대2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일단 무한 패시브 그리고 아래쪽이 문제.
오케이, 가인 잘 빨았고. 지금 2대1 잘하고 있어요, 도란이.
그래서 자해는 다시 건재합니다.
오케이.
네.
이러면은 어그로 다 끌어줬어, 1대2로.
결국 도란 1대2.
정글 몹을 좀 먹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레벨 현황도 나오지만 한번 친구들
와이.
잡는데.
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깨면서 보자.
그런데 네, 절반, 절반.
친구들 오기 전에 빨리 잡아야 돼요.
한번 흡수, 한번 흡수, 한번 흡수.
뭐냐, 떴는데, 이거.
들어옵니다. 친구들이 하나 둘씩 옵니다.
근데 넘어왔고요.
완전 일단 지우.
왔습니다. 도란 아직
근데 안쪽에서 오로라
가인? 가인?
그래도 지우도 최대한 드리블
핑퐁할 수 있고. 네.
브라움?
근데 지우디.
열심히 열심히.
도란 봐봐, 도란 봐봐, 도란 봐.
결국 잡혔고.
그리고 오른쪽도 밀러도 죽기 직전.
도란, 대황란, 대황란.
그리고 도란은 아직까지 쌩쌩
사방에서 패전포가 들립니다.
다 잡힙니다.
대황란 여기서 위에 안 노리고, 유카이 보면서, 마무리?
DRX가
생존자는
마무리?
없습니다.
대황?
유카이까지 여기서 잡혀버리고 나면 겨우 유카이만 빠져나갑니다.
와, 진짜 미쳤다. 이번 시즌 도란.
살아서 산 게 아니죠.
역대급 도드컵이네, 그냥.
뭐 살기라도 해야지. 그래도 어떻게 배도 살살 녹아요.
네.
사실상 그라가스도 탱그라가스가 아니라서 아니면
여기서 존냐의 모래시계 있어.
도란
기절 있어.
그웬을 한번.
그애는 좀
드래곤 칠 때 먼저 한번 잡아보자는 생각인데요.
근데 그웬이 버텼고,
아 근데 그웬 특성상 한 방에 안 죽거든요.
네.
근데 각자 아래쪽
네.
자, 위에 라인 좀 봐주면서.
버텼거든요. 위쪽은
그웬을
오케이.
헤리아 혼자 막고 있고
녹였고.
문도치고는 좀 애매해서.
문 게 아닌데요.
그렇지!
네, 그래서 지워.
T1!
결국 더블 킬 만들고 지우도 뒤쪽 탈출하고 있습니다만 추격을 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아유, 가이, 가이, 싹둑, 싹둑!
그 지우도 여기서 집어삼켜집니다.
싹둑, 싹둑, 야!
저 20레벨 그웬이 한 방에 안 터지죠.
20레벨 그앤의 캐리. 지금 메타.
워낙 많으니까.
결국 윌러가 혼자 이걸 수비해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요.
잘하는 선수 딱 보이네요. 도란.
두 주먹으로.
어차피 밀어주게 돼 있어, 라인은. 저 챔피언 특성상. 별만한 것 같은데. 나이다! 나 실수했는데 잡네? 아니, 오파밍하는 볼리베어는 처음 봐. 라인전 약한 챔프가 아니라서 오파밍 필요 없는데. 또 가? 맞지마. 지금. 잘 싸운다.
적당히 날 속일 수 없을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좆될 뻔했다, 씨발. 조금만 늦었으면 죽을 뻔했네.
배신하지.
나이스 샷. 어?
어딜 가시나. 인간 관계는 인내심을 보여. 넌 내가
컷? 여러분들, 뭐 아이돌도 게임을 하니 엔믹스 서른이 앉아있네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플레이에 대한 칭찬해주세요. 플레이에 대한 칭찬.
사랑하는 경영을 했고 가만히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어. 난 내가 남긴 몸
아, 이게 안 돼?
다른 건 알고 있겠지?
컷?
적 더블 킬.
아, 이거 죽었다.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똑같이 싸우네. 얘들아. 아니, 이 정도로 싸워주는데 씨발 이렇게 싸울 수가 있냐.
이건 그냥 내 직업이.
라공룡이라.
널 잡으러 가면
되었습니다.
쉽게 무너질 수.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그냥 텔 안 타고 엇갈 거 그랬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지막에 집에 온 사람 누구지? 직스였으면은 억까 가능한데. 아, 직스였으면 내가 그냥 여기서 했어야 됐다.
파괴되었습니다.
궁 걸면 뒤지는 건데. 아, 여기서 뺀 게 에바다. 이 웨이브 엄청 큰데. 여러분, 내가 스스로 내가 잘못했다고 그러고 반성하고 있는데 채팅창이 왜 그래? 내가 남 탓을 했어? 내가 저거 안 쫄고 가서 밀었으면 끝났다. 왜 이것까지 비난을 해? 아니, 나는 칭찬을 바라는 게 아니고 그만하면 안 된다. 네가 그러니까 안 되지. 이런 채팅을 왜 치는 거야? 죄송합니다. 제일 싫어하는 top 챔피언 하나 고르라고 하면 난 무조건 바루스. 날먹이 너무 심해.
속보입니다. 해기님 바루스 전 시즌 130판 골드 3 현진 탑솔러라고 합니다. 그냥 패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호. 알겠습니다. 아, 지금 존나 쳐맞았네. 아. 맞았죠? 오! 오! 아! 나이스! 오! 혹시 방금 바루스 플 빠졌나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퀵뷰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솔직하지 않고 거짓말을 치신 분들은 제가 평생 미안할 거예요. 안 빠졌어? 오케이. 빠졌는데? 양산대장 01님. 제가 끝나고 아니면 님 진짜 평생 미워하겠습니다. 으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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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머니가 새벽에 뭐 보냐고 들어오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자제할게요. 탈진 돌면 하고 싶은데? 39초만 참아봐. 숨 참고 러브다이브. 지금인데 딱 지금이 좋은데?
학살 중
Holy shit the fuck man! 하, 이 불리한 상성을 또 이겨냅니다. 김해기 선수. 오케이. 오케이. 부활 완료.
그렇게 자신만만한
이러면 괜찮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Oh my. 이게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No flash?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더블 킬.
하, 존나 힘드네.
학살 중입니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나이스! 사용도 먹고 바론도 가고.
마무리.
방금 도란 같았다, 인정? 도란이 바로 앞에서 airborne 장전해놓고서 플래시 E 해가지고 오리아나랑 그 뭔 거 기억하시죠? 아, 같이 해야 되긴 해. 너 죽어.
더블 킬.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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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영원히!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20레벨 top 자헨. 깨리깨리 까리야. 아. No flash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학생 중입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나는
맛있다. 카레 카레 카레영. 나이스! 아니 자꾸 채팅창에서 뭐만 하면은 운동 많이 될 거야. 많이 힘들 거야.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계속 그러는 거야.
아, 운동 많이 된다. 레슬링. 야, 그 팔.
Grappling? Good partner.
야, 그 팔. 아.
운동 많이 될 거야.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돈 많이 될 거야. 이 롤에 적용되는 단어들이 많아가지고 상황별로 쓸 수 있겠어. Bottom 터지면 스트레스 많이 받을 거야. 그 돈 많이 될 거야, 근데. 해주는 거지. 말파이트 정글? 좋다. 헉! 쌀배 안 하고 말파 정글 한다고? 하, 잠깐만 뭐 해야 되지? 자인이 맛있는데. 상대 원딜이 야스오인가봐. Top 요네인가봐. 정글 사일의 미드 다이애나. 조합 너무 빡이긴 하다 근데. 요네 원딜인데?
사의 협곡에 오신
과연 이 이과 듀오가 얼마나 잘할지. 조합은 상대가 좋긴 해요. 한타 조합은. 이 야이에나와 말파와 그냥 시너지가 너무 좋다. 상대가. 전부 다 airborne 있네 진짜. 아 맞았다. 저마 뭐야? 하하 이 친구 봐라.
어허, 거기 있으면 타워들 맞아요. 어허이야. 어허이야. 다이애나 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bottom이라고 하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봐도 돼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헛. 일 맞추면 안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져야 돼요. 어? 아, 좀 아쉬운데 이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파파야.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까지 가면은 나쁘지 않은데 후반 가서 이제 궁극기 뺏었을 때 궁 value가 너무 좋지 않을까 상대가. 걱정은 되네요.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이걸 어떻게 혼자 먹으러 왔을까?
학살 중입니다.
그렇지. 아, 치감 마렵네. 이거 무조건 치감 있어야 되는데.
전장의 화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어허이야. 포 나왔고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지, 이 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인이는 자기한테 깝치는 거 아니야. 나이스, 우리 팀. 순수 체급으로 이긴다. 아, 미드네.
전장의 지배자.
컷.
학살 중입니다.
느려. 이까 듀오는 역시 과학이다.
설마 이거 나한테 궁 시너지 맞추려 하는 거 아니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어. 하하. 나도 팀이 있어, 얘들아. 근데 조합만 좋고 실속이 없다니까. 나이스 샷. 깨리깨리 까리양. 나 자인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자인 승률 몇 프로냐? 16게임 63%? 암베사급인데? 아, 근데 오늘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올게요. 일단 텔포가 맞아. 텔포가 좀 맛있는 챔피언이야. 님들 짜증나는 거 보니까 왜 이렇게 기분 좋지? 이 자식들 아까 나 14kill 한 판 존나 뭐라 하더니만 똑같이 기분 나빠봐. 나만 기분 나쁠 수 없어.